연어 사케동이 나왔습니다. 싱싱한 연어.
얌얌 쭈쭈.
오늘은 상미식당에 왔습니다. 메뉴를 볼까요? 돈뿌리 정식들 그리고 나베 정식들이 있습니다. 카레도 물론 있고요. 그리고 오므라이스도 있고, 또 넘기면 여기 키포인트 연어 덮밥 정식들이 보입니다. 오늘의 먹을 음식 사케동입니다. 상미식당의 이월의 추천 메뉴 사누키 우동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어 사케동이 나왔습니다. 옆에는 사이드로 우동이 나왔네요. 그리고 양파 샐러드인 것 같습니다. 이달의 추천 메뉴 사누키 우동이 나왔습니다. 옆에는 역시나 샐러드가 같이 나왔네요. 여기에는 친절하게도 연어덮밥 더 맛있게 먹는 팁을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먹어볼까요? 세팅! 먼저 아까 보신 대로 맨밥을 한 숟갈 뜹니다. 여기에 젓가락으로 연어를 하나 턱! 그리고 와사비를 놓습니다. 여기에다 묻힙니다. 뿅! 그리고 우아하게 한 입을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. 음, 색깔 너무 예쁘다. 자, 그러면 먹겠습니다.
그 표정이 그 표정인 거야. 도를 아십니까? 라는 그 물어보는 사람이 저기요 하듯이 이렇게 딱 그 살짝 그 의심과 좀 띠꺼운 표정으로.
음.
주문할게요. 네. 에비카츠동 하나랑 김치 치즈나베 하나.
음!
만 오천오백 원.
추운 겨울에 우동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는데요? 왜 추천 메뉴인지 알 것 같아요.
아, 괜찮은 사람은 남자가 지금. 응.